오늘 저는 삼천포 팔포항, 와, 되게 팔포항 되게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요. 저희 동네에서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요즘에 여기저기 다녀도 볼락이 사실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남해 쪽에 제가 도보권을 가도 어, 볼락을 보기 힘들었어요. 어, 많이는 잡히는데 이게 약간 좀 작은 사이즈의 볼락들이 너무 많았어요. 욕지도도 한번 갔다 왔거든요. 욕지도도 사실 그렇다 할 조과를 뭐 얻지를 못했어요. 그냥 뭐 학꽁치 잡고 놀다 오는 개념으로 갔다 왔긴 했는데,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보려고요. 갯바위로. 지금 시간이 네 시 이십 분, 네 시 삼십 분에 출항할 거예요. 어디로 갈지는 뭐 선장님 마음이겠죠. 종선배 선비는 오만 원 지불했고요. 어, 선장님이 오만 원치만 가주겠답니다. <laughs> 선장님만 믿고 가시, 가면 되겠네요.
어, 내 믿지 마라. 요새 힘들다, 진짜 힘들다.
<laughs> 고, 고, 고. 으쌰. 배 내렸는데요. 와, 음, 좀 공간이 좀 협소한 곳에 내려주셨네. 볼락만 잘 되면 되죠. 뭐. 여기 먼저 한번 노려볼게요. 이 그램의 웜. 저 오늘 그 청개비는 안 들고 왔습니다. 저는 청개비를 귀찮아서 잘 안 쓰는 편이라서. 오늘 제가 쓸 장비, 어, 칠호 유엘 때 tubular 타입 가져왔고요. 어, 릴은 천 번, 합사 영 점 이오입니다. 쇼크리더는 조금 짧게 매놨어요. 쇼크리더는 영 점 팔오. 지금 제가 내린 곳은, 하선한 곳은 두미도예요. 두미도. 오만 원 주고 오만 오천 원치 가달라 했더만은, 아, 안 되네. 오만 오천 원 주고 오만, 육만 원치 가달라 했으면 아마 저 노대도까지 가실 낀데. 어, 입질. 입질. 오, 입질 온다. 그 어떤 낚시가 됐든지 간에 일단은 패턴 싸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패턴을 빨리 읽는 사람이 항상 조과가 좋고, 어, 그날 낚시도 뭐, 결, 재미있게 하냐, 어, 재미없게 하냐, 그렇게 나뉘어질 거예요. 떨어지고 어둠이 내리면은, 어두워지면은 당연히 볼락은 조금 더 위로 올라오겠지만은, 어쨌든 기본적인 얘네들의 입질, 입질 형태가 어떤지 먼저 파악을 빨리 해야 됩니다. 지금 한 두세 번 입질 정도 받은 것 같은데, 어, 그냥 톡톡 하고 마는 것 같아요. 지금 입질. 그렇지, 왔어요. 야, 입질 너무 작았다. 이 킵 사이즈 안 되겠는데. 야, 에게, 아이가, 아이가.
뭐 해 떨어지면은 뭐 괜찮아지겠죠. 일단은 방생. 저 위에 올라가면은 공간이 너무 협소해 가지고, 오, 바람 많이 분다, 많이 불어. 지금 들물이라서 위로 가야 되겠다. 잠시만요. <laughs> 다시 자리, 자리 좀 다시 좀 잡을게요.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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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좋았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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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오, 오, 이거 힘 좀 쓴다. 오, 오. 오, 사이즈 보소. 사이즈 직이죠. 요것도 한 십칠, 십칠, 십팔? 오, 사이즈 좋고. 계속 사이즈 좋은 거 계속 나오고. 짠. 아, 여기 뭐 날물 포인트인가요? 어, 잘 나오네. 이거는 제가 제일 잡는 게 아니고 볼락들이 잘 물어주는 거. 야, 올라왔다 하면 킵 사이즈다. 그냥 그냥 막 무자비하게 킵 사이즈만 나와요. 와, 나왔다 하면 사이즈가 다 이리 좋노. 와, 무슨 일이고. 나왔다 하면 사이즈가 이렇게 다 좋아요. 큰일 났다. 와, 내일 또 오고 싶다. 사이즈 좋죠. 와, 이거, 이거 힘 좀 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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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아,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나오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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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턴 있다. 오, 사이즈 봐요. 사이즈 좋죠. 오, 이, 이 한 이십이 정도 나오겠다. 십칠, 십칠, 십팔 언저리.
뛰어다.
밑에 뭐 깔, 깔렸는가, 이거?
깔리지, 깔리지.
어.
낚시 잘한다.
고생했습니다. 아, 이 녀석들 돈을 써야 잡을 수 있네요. 아, 이게 아이고, 현재 시간 입항하니까 한 시 삼십일 분. 오늘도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와, 오랜만에 손맛 많이 봤어요. 와, 오늘 최고. 역시 돈을 써야 쉽게 쉽게 사이즈 좋은 볼락들 마리수 만나볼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도 재밌게, 정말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